안녕하세요. 로또 자동 오천 원어치 좀 해주세요, 사장님. 아, 돈 드릴게요, 사장님.
가능한 상품입니다. 신분증을 제시해주세요. 현금 영수증 필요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방금 편의점에서 제 구백칠십이 회차 로또 당첨 번호와 당첨금을 알아왔습니다. 추첨 결과 보고서입니다. 일 등은 십일억 이천사백팔십팔만 육천이백사십사 원 스무 명이 나왔고요. 이 등은 사십, 아, 사천육백, 어, 팔백, 사천육백팔십칠만 이백육십일 원 팔십 명이 나왔습니다. 당첨번호는 삼 번, 육 번, 십칠 번, 이십삼 번, 삼십칠 번, 삼십구 번, 이십육 번이 되겠고요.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저는 항상 이 추첨 당첨 결과 보고서를 가지고 오면요, 제일 먼저 무엇을 하냐? 예, 맞습니다. 계산기를 먼저 꺼내봅니다. 당첨 결과에서 삼십삼 퍼센트를 뗀 금액을 계산하기 위해서죠. 어, 십일억 이천사백팔십팔만 육천이백사십사 원, 예, 빼기 삼십삼 퍼센트는, 와, 여러분 보이십니까? 칠억 오천삼백육십, 와, 칠만 삼천칠백팔십삼 점 사팔 원이라고 하는 실제 실수령 금액입니다. 그리고 요 뒤에, 어, 제 구백칠십삼 회차 로또, 어, 다음 회차 거를 미리 일월 아침부터 해왔습니다. 요즘 너무 날이 더우니까요, 어, 로또 하러, 어, 저희 동네, 어, 농협 본점으로, 아니, 저기, 농협 본점이래. 어, 농협 맞은편 영광 정보통신으로 요새 잘 안 가게 되는데요. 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잠깐 방송이, 어, 문제가 있어서 잠깐 화면이 꺼졌었는데 다시 방송을 켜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구백칠십이 회차, 어, 십일억 이천사백만 원 빼기 삼십삼 퍼센트, 실제 실수령 금액은 칠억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아, 이 정도만 돼줘도 진짜 먹고 살 텐데 이 정도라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 요즘 말이죠, 여러분, 제가 연금 복권을 또 다시 꽂혔어요. 그래서 다시 연금 복권을 다시 할까 지금 생각 중인데, 최근에 그런 뉴스를 봤어요. 어떤 사연자가 있었는데요. 로또를, 어, 아니, 연금 복권을, 그, 요즘 연금 복권 파는 방식이 여러분 두 가지 있는 거 아세요? 하나는 랜덤으로 사는 게 있고요. 한 가지는 세트로 사는 게 있는데, 세트가 뭐냐면은 일 조부터 오 조에서 번호는 다 밑에 번호가 다 같은 거예요. 조별만 틀린, 어, 그렇게 파는 게 있더라고요. 최근에, 어, 제가 이걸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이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동행복권이라고 하는 이 어플을 통해서 들어가면요, 여기서 가끔씩 보면은, 음, 복권 당첨자 소식이 있어요. 예, 여기 보면은 여기, 여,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 연금복권 당첨자 소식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최근에 이거를 인터넷에서 봤는데 이 사람, 이분 사연이거든요. 감사합니다라고 써있잖아요. 근데 이분이 진짜 신기했던 게 뭐였냐면은 이분이 세트로 샀어요. 이렇게 세트로. 세트로 샀는데 번호 밑에 번호는 다 같잖아요. 근데 일 조부터 오 조까지 했는데 이분이 일 등 두 장, 이 등 네 장, 아, 이 등이 네 장인가 돼가지고 이분이 되게 유명했던 게 뭐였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일 등, 이 등을 다 독식을 하게 된 상황인데 이분이 그래서 여러분 연금복권 요즘 얼마 받는지 아세요? 일 등이 칠백이십, 칠백만 원을 이십 년 동안 수령하는 건데 그게 세금 수수 다 떼면은 정확히 오, 오십, 오백이십오만 원을 받아요. 근데 이분이 일 등하고 이 등을 다 이렇게 섞어서 했단 말이에요. 예, 일 등 두 장, 이 등 네 장을 하게 돼서 이분이 실제로 받는 실수령 금액은 이천이백만 원이래요. 매월 십오 일마다 이천이백만 원을, 어, 당첨금을 수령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도, 어, 저도 모르게 요새 다시 연금 복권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어떻게 제가 이제 복권을 하게 될 것 같냐면요. 어, 로또 자동 오천 원, 연금 복권 일 조부터 오 조까지 해서 저도 한번 세트를 해가지고 한번 이걸 한번 노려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을 해요. 이 두 개가 다 당첨이 다 되면 좋겠지만은 그 이왕이면은, 어, 로또 아니면은 연금 복권이 당첨돼서, 음, 둘 중에 하나만이라도 꼭 당첨돼서 돈 걱정 없이 살고 싶은, 어, 그런 날을 꿈꿔봅니다. 그리고 저도 여기 당첨 소감란에다가 저도 그런 글귀를 쓰고 싶어요. 가족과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말이죠.
아, 진짜로요, 여러분. 아, 아무튼 유노의 로또 아직 구백칠십이 회차 십일억 이천사백만 원이라는 거 하는, 어, 아직 당첨 결과를 아직 확인해 보진 못했고요. 실제 실수령 금액은 칠억 이천만 원이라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 이번 주가 아니죠. 다음 주죠. 다음 주 십구일 이후 목요일에, 어, 제가 가장 가기 싫은, 어, 일터로 가기 전에 로또 구백칠십이 회차를 맞춰보고요. 그리고, 어, 과연 그날 일 가기 싫은 곳이 아닌 가장 가장 많이 가고 싶은 농협 본점으로 출근을 할 수 있을지 한번 함께 저와 함께 가보시도록 하죠. 오늘은 유노의 로또 제구백칠십이 회차 당첨 결과 보고서와 그리고 구백칠십삼 회차 로또를 하고 집에 돌아온 날입니다. 그리고 아울러 연금 복권을 다시 시작하기로 한 윤호의, 어, 그동안 마음, 그 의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윤호였습니다, 여러분. 꼭 로또 일 등, 연금복권 일 등 꼭 당첨돼서 탈출하고 싶습니다. 윤호였습니다.